당신 사랑하는 내 당신 울고 없는 내 당신 당신 없는 이 세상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. 당신이 과연 이쁜 앞치마에 눈물을 적게 하지 마세요. 당신 사랑하는 내 당신 울고 없는 내 당신 당신 없는 내 인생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. 당신이 아니면 이쁜 앞치마에 눈물을 적게 하지 마세요. 당신 사랑하는 내 당신 울고 없는 내 당신 당신 없는 내 인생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
아우!
노래 많이
저기 저 이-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얘는 여기 사는 애가 아니야.
어디야?
제천 살아, 제천.
제천.
어.
괜찮아. 우리 공연 다닐 때 오시면 되지 뭐. 같이 공연 가고 그래요.
아유, 저 못해요.
응.
그래도 많이 들었어.
아유, 잘하시.
옛날에
공연 다니고 그럴 때 같이 와서 우리 저 가요 봉사단으로 다 저 연예단으로 다 고- 공연 다녀.
아우, 노래 잘하시네.
옷 입고.
아유, 잘하시네.
우리 제천 의림지 가서 공연하고 막 그러잖아요.
아유,
예, 맞.
그러니까 우리가
우리 저번에 우리도 또 의- 의림지도 갔다 왔는데.
공연하고 그래. 그러니까 그때 오셔서 같이 노래하고 그래요.
아우,
아우,
야.
제가요 노래는 못해도 흥이 많아요.
아, 너무 잘하시는데.
흥이 많아요.
너무 잘해.
우리는 우리 식구들이
이 김, 김 우리 저 김정자나 뭐 한현정 이런 사람 데리고 다니네.
아우, 더 잘하지.
그제? 예. 그거 잘하시는데 뭐.
우리 식구들이 흥이 많아갖고 노는 걸 좋아해갖고
언니도, 아, 언니는 젊었을 때보다 더 잘하네. 어떻게 된 거야?
여기, 여기다 저, 저 전화번호 적으셔. 그래갖고 공연 같이 다녀. 저 제천이나 저, 저 단양 같은 데도 다 공연 갈 때 같이 해요. 노래하고. 노래 한 두 곡씩 하면 되지 뭐.
전화번호 적어놔.
예. 괜찮아. 그래, 그리고 제천서 할 때뿐이 아니라 음성 오시면 되잖아, 또.
아우, 잘하네, 노래를.
노래하러.
그렇지, 그렇지.
일부 이제 가수로 오는 거예요.
아, 괜찮아요.
노래 저 참가자가 아니고 옷을 잘 입고 반짝이도 입고 이렇게 하고 스카프
어.
아유,
목에다 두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이제.
저 못 부를 줄 몰라요.
아니, 노래 지금, 지금 같이만 하면 돼요.
아우, 너무 잘하셔.
두 곡만 해도 돼.
아, 못해요. 아이, 가서
성함이 어떻게 되셔?
괜찮다.
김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김 뭐요?
김순희.
김순희.
순이?
예.
아유,
김순희.
예.
야, 전화번호는
아주 많은 이름이네. 흔한 이름.
공일공이요.
공일공 칠육칠칠 어,
칠육칠칠 삼칠육공이요.
저기하고 친구 아니고
삼칠육공.
예.
거기 장인 한 벌 장인자.
제가 보기에
한벌리?
장이 거기 엉덩이 삼십 세.
지금까지 여, 이 노래교실이나 몇 년 동안 가서 봉사를 다녔어요. 많이 공연을 뭐 중앙탑에서도 하고 뭐 충주서도 하고 뭐 대가미공원 뭐 바깥에 뭐 아니면 저 제천에서 했는데 제일 잘하시는 거야.
아유, 아니에요. 아유,
진짜로 제일 잘했어.
아니요, 제일 잘하시는 거야.
아니에요.
아니 여기 선생님이 인, 저기 저 인정하고는 잘하는 거요.
아우, 너무 잘하시고 신나게 아주 확 뛰고.
잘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발음 자체가 시, 아주 신명이 나면서 정확하고 힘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끼가 있어 보여가지고 여유 있게 노래를 부르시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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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맞아, 맞아. 그래야 돼. 어, 어, 어. 끼는 많아.
어, 노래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노래를 갖고 노는 거야 지금.
어, 어, 어.
그렇기 때문에 아주 잘하시는 거야. 여기서 노래를 교실에서 일 년씩 이 년씩 다니신 분들보다 훨씬 잘해요, 노래를.
음.
목소리도 아주 좋고.
아우, 진짜요.
쨍쨍하지, 목소리가.
거짓, 거짓말 아니야.
어, 목소리가
그 노래 말고 다른 노래를 한 곡만 더 불러보세요. 자신 있게 많이 부르신 노래.
자신 있는 거.
옛날 노래도 괜찮고 아무 노래나.
노래를 많이 안 불러봐갖고는요.
그래도 이제 아는 노래.
가사, 그 노래 제목을 몰라요.
근데 무슨 노래, 그냥 무슨 노래든지 좀 좋아하시는 노래나 아니면 옛날 노래도 괜찮으니까 하나만 불러보세요.
이게 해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
아무거나.
뭐 좋아하는 노래는 있는데
가, 가사를 얘기하면은 나, 다 알아.
자,
저기 저기 모르겠어. 될라나 모르겠는데 나훈아의 사랑 노래를 내가 워낙 좋아하거든요.
예. 사랑.
아,
하나, 그 좋아요.
되겠어요?
그 노래, 예.
되겠어요? 제 목소리가 되겠어요?
예, 예, 돼요. 이 세상에 하나밖에
하나밖에
어,
둘도 없는
둘도.
한번 해보는 거예요.
내 사랑아. 그 노래. 예.
아이, 그거 가다가 저기 하면 어떡해요.
괜찮아요. 거기 가사 나오니까 한번 해보세요. 이거 가지고. 마, 마이크 켰어요?
아, 긴장되니까 화장실 갔어.
응.
화장실 얼른 와야 돼.
갔다 오셔. 거기 안에.
아까 봤어.
불 켜고 들어가셔. 예.
지하에는 화장실이 거의 다 없어, 그지?
그래.
응, 우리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갖춰놓고
어, 어,
근데 누님도 노래 잘하시는데 뭐.
잘해. 아주 제일 잘했어.
목소리가 아주 사, 미운 사랑 같은 거는 잘하시는 거야.
어.
안 그래도 젊었을 때보다 더 잘하는구만.
악살이 저 노래 며칠만 연습하면은 진민영이보다 더 잘하겠어.
아니 나는 맨날 조용한 노래만 불렀어. 뭐 숨어우는 바람 소리니 무슨 뭐.